안녕하세요, 석가머니입니다. 오늘 얘기해드릴 내용은 이제 너무 계산을 하지 말라 뭐 이런 내용이에요. 제가 요새 가만 살펴보니까 이 젊은 친구들이 셈이 정말 빠르더라고요. 그냥 이 눈동자만 보고 있어도 이게 뺑글뺑글 돌아가는 게 머리를 굴리는 소리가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제 귀에 들릴 정도인데요. 근데 제가 이제 좀 인생을 살아보니까 드는 생각이 너무 이 계산하는 습관을 가지는 거 인생에 별로 큰 도움 안 되더라고요. 이 모든 거를 계산하는 습관이 도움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계산이 습관이 되면요, 모든 거를 이 숫자로만 보게 됩니다. 계산이 여러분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가장 좋은 예시가 뭐 연애나 결혼이에요. 요새 이 젊은 친구들이 연애나 결혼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 바로 이 육각형 스펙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 육각형이 뭔가 하고 인터넷을 좀 찾아봤더니 정리가 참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 육각형이라는 게 외모, 직업, 집안, 학력, 자산, 성격 이렇게 6가지 툴인데 요새는 이걸 두루두루 갖춘 친구들이 인기가 아주 많다고 해요. 이제 더 나아가서 결혼 시장으로 넘어오면 기존 육각형에 더해가지고 뭐 상대 부모가 노후 대비는 되어 있는지, 결혼할 때 얼마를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가, 이런 다양한 요소들까지 더해가지고 이성을 살펴보는데요. 당연히 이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은 쪽수가 적을 수밖에 없고, 이거를 반대로 생각해보면 육각형의 이성을 찾고 있는 대다수는 내가 육각형이 아닌데 육각형인 사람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문제는 이런 계산충 분들의 기저에 깔려있는 생각이 나는 계산을 해도 되지만 너는 계산을 하면 안 돼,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요, 결국 자기보다 더 고단수인 계산충들 만나가지고 탈탈 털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털리냐면요, 이 세상 일이라는 게 결국 대차평균의 원리로 돌아갑니다. 이분들이 원하는 이 육각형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정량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실제 연애나 결혼을 했을 때 살면서 진짜 중요한 부분은 이 스펙으로 표현되지 않는 정성적인 부분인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셈에 능하신 분들은 내가 정량적 부분에서 이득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정성적인 부분에 분명히 문제가 있는데도 애써 무시하거나 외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일단 결혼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결혼을 했다가 그런 부분이 문제가 되어서 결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파국을 맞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물론 이런 걸 따져보는 게 또 전혀 쓸데없는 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인생을 살면서 가장 현실적인 부분이니까요. 근데 문제는 이 계산에 매몰되면은 진짜로 중요한 걸 놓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소위 육각형이라는 기준으로는 측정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매력 같은 보이지 않는 가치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계산에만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걸 잘 못 봐요. 그래서 이 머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머리를 굴리기 시작하면 반드시 자기 꾀에 자기가 스스로 빠지게 되어 있어요.
결국 연애나 결혼에서도 눈앞에 보이는 스펙만 보고 판단하다가 자기 꾀에 자기가 된통 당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부동산에서 봐도 셈이 빠르신 분들이 일반적으로 팔자가 사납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부동산을 계산하는 사람들의 전형적 패턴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야, 지금 집값이 너무 비싸서 내 월급으로는 10년을 모아도 못 산다. 뭐 외국의 PIR이 어떻고 금융자산 비율이 몇 프로고 부동산 시장은 미쳤다. 딴 소리가요, 처음에 듣기엔 되게 합리적으로 들립니다. 근데 이런 말 속에는 이미 부동산을 사지 않겠다는 의지가 내포되어 있는 건데요. 왜냐면요, 이 집이란 거는 원래 월급을 모아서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대출을 끼고 주거지를 옮기고 시기를 보고 주거와 투자를 분리하면서 때로는 갈아타면서 점점 상급지로 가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은요, 시작도 하기 전에 계산을 해서 스스로 결론을 내려버립니다. 못 살 것 같으니까 안 해야지, 딱 이렇게요. 그 순간 게임은 이미 끝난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출발선에 서볼 생각조차 안 한 거니까요. 근데 재밌는 건 이런 분들이 나중에 집값이 훅 올라가 버리면 그때는 또 계산기를 꺼내가지고 지금 사야 되나? 하고 또 이 머리를 굴립니다. 문제는 그때 이미 집값이 하늘로 날아가 버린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면 또 계산이 이렇게 나옵니다. 야, 이제 고점이다. 너무 올랐다. 지금 사면 물린다. 그러니까 이분들의 계산 공식은 정리하면 바로 이겁니다. 싸면 못 사고 비싸면 더 못 사고 결국 평생 못 사는 거예요. 그냥 못 사기 위해서 이 귀중한 시간들을 낭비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런 분들 어차피 과거의 가격에 발목이 잡혀서 못 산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웃긴 건 이분들을 잘 살펴보면 어떤 분들은 집을 산 사람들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더 많이 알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아는 게 많을수록 이 계산이 복잡해지고 계산이 복잡할수록 결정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이 너무 많이 계산기를 두드리는 순간에 그 계산이 바로 여러분을 옥죄게 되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 특히 그 중에 주거용 부동산 시장은 계산으로만 해결되는 시장이 절대 아니에요. 이 수많은 주식시장의 애널리스트들이 부동산 시장으로 스멀스멀 넘어와서 자꾸 이 주거용 부동산 시장에 본인들이 주식시장에서 활용하던 분석적인 틀을 들이대면서 이제 하락한다고 백날 예측해봐야 번번이 깨지는 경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 이유는 숫자로만 부동산 시장을 자꾸 분석하려 하기 때문이에요. 부동산 시장을 숫자로만 분석하지 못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바로 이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이 부동산 시장의 변수라는 게 워낙 종합적이기 때문에 이거를 연역적으로 접근해 가지고 특정한 모델을 가지고 현재 상태가 저평가다 고평가다 분석하는 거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저는 그나마 이걸 조금 귀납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분석이 그래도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도 저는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에서 부동산이라는 재화는 단순히 이 사는 집이 아니라 사람의 인생이 녹아있는 종합예술이기 때문에 함부로 예단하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다 근거가 있는 얘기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한정에서 부동산은 이 메슬로우의 욕구이론에 나오는 모든 욕구를 다 충족시키는 재화예요. 뭐 메슬로우는 미국 사람인데 이렇게 생겼고요. 여러분이 잘 아는 욕구의 5단계 이론을 주창한 사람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렇게 욕구 위계가 있으면 1단계 생리적 욕구, 2단계 안전의 욕구, 3단계 애정과 공감의 욕구, 4단계 존경의 욕구, 5단계 자아 실현의 욕구가 있죠. 부동산이라는 게 각 단계마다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1단계 생리적 욕구. 부동산을 사용하면서 거기에 사시기 때문에 어떤 부동산을 사느냐 곧 삶으로 연결돼요. 다음으로 2단계 안전의 욕구입니다. 이거는 단순히 신체적으로 안전하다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 경제적으로 안정된 상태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개념이죠. 보통 우리가 부동산을 사고 나서 가격이 오르면 푸근하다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괜찮은 부동산을 하나 샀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 심리적 안정 상태에 접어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제 다음으로 이 애정과 공감의 욕구입니다. 이걸 정확히 해석하면 상호작용을 하면서 충족이 되는 욕구인데 일종의 집단에 소속되고 싶은 그런 욕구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태남, 태북, 강남 3구, 마용성에서 하수구, 탄광촌까지 부동산은 이 광범위하게 집단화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제 4단계랑 5단계가 존경의 욕구와 자아실현의 욕구인데 급지를 나눠서 우열을 비교하는 게 바로 이 존경과 자아실현을 조금 저급하지만 상급지라는 단어 속에서 충족하는 방법 중 하나예요. 이렇게 부동산은 한국인의 삶이 녹아있는 종합예술인데 이거를 고작 몇 가지 툴을 갖다 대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거 저는 되게 건방진 일이라고 봅니다. 좀 결이 다른 얘기인데 부동산 시장에서 계산을 하지 말란 얘기랑 좀 이어서 보면 부동산은 여자 말 들으면 잘 된다는 얘기가 있죠. 이게 다 연결되는 얘기인 게 여자분들이 부동산 사시는 거 보면은 이유가 되게 간단 명료해요. 그냥 살기 좋아서 삽니다. 근데 여기에 남자분들이 껴들기 시작하면 자꾸 이거를 숫자로 치환해서 계산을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 이제 갑자기 어디가 저평가느니 그러면서 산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한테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게 너무 계산을 하지 마라. 그러는 게 이렇게 너무 계산적으로 가다 보면 놓치는 게 바로 직관이에요. 여러분이 계속 계산을 하다 보면 직관 놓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계산 그만하시라고요 좀. 예.